여기서 이제 다음 얘기가 뭐냐면은 에스테르 결합, 그 다음에 펩티드 결합, 그 다음에 에테르 결합. 세 가지 아주 빅 쓰리 결합이 있어요. 얘가 뭐냐면 고분자가 됐건 아니건 간에 서로 만났을 때 어떻게 만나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한 번 더. 고분자가 됐건 아니건 간에 만나는데 어떻게 만나냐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그러면 미리부터 하자. 에스테르 결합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에스테르 결합. 이걸 외우셔야 돼요. 알았니? 에테르는 뭐냐면요. 아, 펩티드는 뭐냐면 이게 외우셔야 돼요. 이거는 안 외우면 선생님 방법이 없어요. 에테르는 뭐냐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에스테르, 펩티드, 에테르야. 에스테르, 펩티드, 에테르. 근데 쪼개지는 건 어디냐? 여기가 쪼개진단 말이지. 아무데나. 이때 쪼개질 때, 쪼개질 때, 잘 봐. 여기는 비공유 보이죠? 아까 했잖아, 비공유. 그치? 여기 보이죠? 여기 보이죠? 자, 이거 야매야. 비공, 비공유가 있는 쪽으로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딱 맞아요. 왜? 뜯어내면 돼, 빡! 어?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시겠습니까? 뜯어내면 돼요. 그리고 얘들이 생기면서 하나같이 만약에 물 빠졌다고 친다면 물이 물로 보이니? 물이 어떻게 보이니? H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보인단 말이야, 물이. 그러면 이 H 플러스 어디로 가니? 찾아가세요. 오에이치 마이너스 어디로 가? 이렇게 갖다 낑겨 넣으면 뭐가 나오니? C, O, O H. 그 다음에 H, O 이렇게 나오죠. 그쵸? 얘는 뭐가 나와? C, O, O H. 어? 오에이치 들어가면 얘는 뭐가 나와? N, H, H. 그쵸? H 이렇게. 얘는 C, O, H. 그 다음 뭐가 나오니? 얘는 H, O, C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뭐냐면 여기 오에이치가 뭐야? 여기 마이너스 오에이치가 들어간 거야, 일로 이쪽으로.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들어간 거고, 이런 식으로. 여기 뭐가 붙어? H, H, H. 됐니? 이걸 뭐라 그러니? 카르복시산. 얘를 뭐라 그래? 알콜. 아, 카르복시산과 알콜이 만나면 에스테르구나. 오케이? 얘는 뭐라 그러니? 카르복시산. 얘는 뭐야? 아민. 아, 카르복시산과 아민이 만나면 뭐가 된다? 펩티드구나. 얘는 뭐야? 알콜. 얘도 뭐야? 알콜. 아, 알콜과 알콜이 만나면 에스터라고 하는구나. 아, 미안해. 에테르라고 하는구나. 아, 그렇구나. 별거 아니에요. 자, 이런 고분자 화합물이 있어요. 뭔지 몰라, 나도. N개, 얘도 N개 있어요. 그럼 또 뭐가 보여, 나는? 이것만 딱 눈에 보여요. 쪼개겠지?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지? 그러면 얘 거 하나하고 얘 거 하나하고 두 개가 만나서 물 만났겠지, 뭘. 그럼 물 쪼개주면 어떻게? 물 집어넣어주면 여기가 H 되고 오에이치 되니까 카르복시산과 알코올이 만났네. 그치? 이런 식으로 용어가 바뀌는 겁니다. 알았죠? 그 다음에 이제 유지라고 하겠죠. 유지. 유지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기름이야, 기름. 기름은 액체죠? 어? 지방은 뭐야? 고체지, 그치? 지방 어디 있는지 알려줘요, 또? 선생님, 지방 어디 있는지 아세요? 지방 모르시죠? 지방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손 이렇게 해가지고요, 배를 만지시면 지방이에요. 어? 그 두께에 따라서, 아, 내가 좀 방심했구나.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응? 선생님은 지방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근육량에 비해서 지방이 제로가 아니라 마이너스야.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종합검진 와서 나한테 이런 얘기했어요. 저도 이런 말을 씀을 자주는 못 드리지만 기름진 것 좀 드세요. 근데 내가 기름진 거 정말 안 좋아해요. 다 싫어해요. 그게 문제죠. 그러니까 기름진 거 잘 못 먹어. 풀떼기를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다들 북한에서 왔다 그러죠. <laughs> 자, 유지. 유지가 뭐냐면요, 지방입니다. 그래서 지방이 이렇게 R이 뭐냐면 탄소 덩어리야. 레스트라고 장기인데 탄소가 쫙 있는 거야. 몇 개인지 몰라요. 그리고 씨오에 O, 알킬기에 씨오에 O, 알킬기에 씨오에 O가 있고요. 여기에 짝, 어. 자, 씨에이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거죠. 봤니? 어? 보니까 뭐니? 뭐야 이거? 에스테르 결합이죠? 예. 이 결합이 한 덩어리에 묶여 있는 거를 우리 뭐라 그래? 이거를 지방이라고 한다. 다른 말로 뭐라 그래? 유지라고 한다. 됐니? 여기다가 세 분자의 물을 집어넣고 쪼개버리잖아요? 쪼개면 어디가 쪼개지느냐? 여기가 쪼개집니다. 빠박 하고요. 그 쪼개버리면 R, C, O에 오에이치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세 개가 나와요. 이걸 뭐라 그래 우리가? 지방산이라고 그래. 지방산. 오, 씨오에이치가 산이라 불러. 그리고 여기 탄소는 안 끊어졌기 때문에 탄소가 그대로 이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글리세롤이 생깁니다. 글리세롤.
나중에 내용은 좀 이따 할게요. 본강 가면. 그러니까 물을 갖고 쪼개는 거를 뭐라고 하느냐? 이거를 가수분해라 그래요. 뭐라고 한다고? 물을 갖고 쪼개는 거를 가수분해라 그래. 그러나 물을 쓰지 않고 여기다가 세 분자의 엔에이오에이치나 케이오에이치 갖고 쪼개면 자, 뭐가 들어가니? 염기성이 들어가죠? 염기성. 그쵸? 염기성이 쪼개는 거를 뭐라고 하냐? 우리는 비누화 반응이라 그래요. 얘들아, 원칙적으로 비누화 반응도 여기를 쪼개는 겁니다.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 염기성이 달라붙어 있으면 이쪽에서 오에이치가 붙어 있다고 이렇게. 그래갖고 요걸 드러내고 쪼개는 거야, 빡. 알겠니? 그런데 좀 어렵고 귀찮잖아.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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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 이거는 야매야. 어디 가서 이렇게 하면 안 돼. 보기 좋으라고 여기를 쪼개보세요, 한번. 그럼 마이너스가 되죠? 이쪽 플러스가 되겠죠. 그쵸? 산소가 있는 데가 마이너스야, 무조건. 그러면 Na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니까 어디로 가니? 얘가 일로 가죠? 그럼 뭐가 되니? 세 분자에 R에 C에 O에 O 마이너스 Na 플러스가 생기는 이것을 뭐라고 한다? 이것을 비누라고 한다. 이런 반응을 뭐라고 한다? 비누화 반응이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비누화 반응도 여기에요. 하지만 편의상 우리가 이렇게 야매로 꽂으면 된다. 조심해라. 근데 비누화 반응도 사실은 염기성이 들어간, 그러니까 염기성을 촉매로 한 가수분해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엔에이오에이치가 뭘 쪼개는 게 아니야. 엔에이오에이치가 Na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니까 오에이치가 많잖아요. 오에이치가 많으니까 어떻게 되니? 가서 막 쪼갠다고. 알았어? 그래서 이것도 일종의, 봐봐. 더 큰 범주는 뭐가 더 큰 범주니? 가수분해가, 가수분해가 더 큰 범주예요. 대신 이 비누화 반응은 염기성을 썼다는 것이 차이가 있다는 거야. 알았니? 그래서 요거 쪼개는 거는, 어, 야매, 우리만의 비법이야. 근데 이걸 또 따, 요 말을 내가 설명을 요즘에 안 해주고 빵 쪼개니까 선생님 또 이상한 거 한 줄 알아요. 나 유기화학 전공이거든. 어? 그렇게 안 그래. 봐봐. 이게 있잖아. 얘기를 안 해주고 하니까 애들이 또 오해를 해요. 또 아무것도 모르면서. 누가 오해하겠니? 다른 선생님이 이렇게 아니라고 얘기하니까 또 그거 믿고 또 오해하는 거잖아. 아니, 여기 쪼개지면 비누화 반응, 저기 가수분해, 여기 쪼개지면 비누화 반응 했더니 아니라고 막. 여기 쪼개지는 거 없어요. 자, 봐라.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다가와. 다가오지? 그럼 얘가 올라가. 아까 전에 비공유 두 개라겠죠? 이렇게? 산소는, 그치? 근데 얘가 선이 없어지면 세 개가 돼요. 그럼 마이너스 되죠? 그쵸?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 되지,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붙어버린다고, 이렇게.
어? 뭐 치사 빤스처럼 이놈이 나 다시 올래? 하고 딱 다시 돌아와요. 어떻게 하니? 나가! 꺼지는 거죠. 잘리는 어? 나는 엔에이가 여기 붙, R, C, O, 아, 이거, 엔에이 이거 여기 있구나. 여기 있으면 나도 갈래? 하면서 다시 H 빠져나와요. 그럼 엔에이가 붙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붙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고 엔에이가 일로 붙어요. 그리고 H 떨어뜨리고 다시 이렇게 붙어요. 그러면은 씨오오오에이치엔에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전자가 돈다고요. 어렵잖아. 여기 쪼개 그냥 내 말대로. 하지만 면접 가서는 안 물어보, 여기까지 물어보면 대학교 삼 학년 과정이니까 여기만 쪼개면 되죠. 딱. 아시겠어요? 그래서 가수분해까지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보세요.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목표, 왜 이 강의를 들어야 되는가? 개념을 하나로 묶기 위해서. 두 번째, 어려운 문제는 반드시 단원 통합형이다. 단원 통합형은 차지하려면 뭐야? 어차피 용어 정리가 끝나야겠죠? 그렇죠? 이 보스 강의인데요. 보스 때도 설명드리겠지만 단원 통합형 강의가 최선이에요. 최선입니까? 최선입니다. 어차피 어려운 문제 맞추려고 공부하는 거잖아요. 두 번째, 먼저 들어야 될 강좌는 뭐냐, 이거 하기 전에. 물론 이 용어 정리 강의 들어야겠죠. 하지만 안 나오냐? 기초 강좌도 있고요. 자기 실력에 따라서. 그 다음에 어마어마한 화학 개념 원은 꼭 들어야겠죠. 보스 듣기 전에. 그렇죠? 근데 보스 듣고 나서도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자기 실력 따라서, 그러니까 이거는 포맷 해놓고 듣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보스는. 모든 걸 포맷 시켜놓고 그냥 처음 배우는 아이입니다. 근데 용어 좀 알아야 돼요. 보스가 뭐냐면 지금 산화환원 만약에 공부를 했잖아요. 제목이 산화환원이야? 그러면 물에서 산화환원 좀 따오고 공기 따오고 금속 따오고 탄수화물 따오면 한 강좌가 생성이 되죠. 이게 단원 통합형 공부죠. 실제로. 그렇지 않겠습니까? 완강호 들어야 되는 강좌. 반복과 함께 뭐 개념 정리하든지 문제풀이는 글쎄요. 어. 가라. 이런 수강생은 반드시 이건 나중에 해드릴게요. 자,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두 강의를 통해서 쭉 정리를 했죠. 용어 정리인 것 같지만 실제로 우리가 아는 용어 정리야, 개념 정리야? 용어를 통한 개념 정리죠. 완자의 여기 끝에, 교과서 끝에 있는 거 있잖아. 뭐 수, 용에 그러면 물숫자 써있고 이거 이런 용어 정리 아니잖아. 근데 애들도 용어 정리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제목을 뭐로 지어줄까요? 용어 정리 특강인데. 아무튼 뭐 니네가 알아서 한번 해보세요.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